안녕하십니까. 참여정부 시절 청와대 대변인이었던 윤태영입니다.
좋은 책을 맛있게 소개하는 책 읽지라입니다.
요점만 쏙쏙 뽑아 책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북튜버 공백입니다.
책을 읽고 책을 소개하고 감상을 나누는 사월이네 북리뷰의 사월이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휴넷 북러닝 전담 facilitator 교육서비스랩의 국선아입니다. 오늘은 제대로 된 독서를 통해 성장하는 습관을 만드는 휴넷 북러닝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많은 기업에서 도서를 통한 학습을 진행하고 계신데요. 좋은 책을 선정하는 것부터 책의 인사이트를 제대로 전달하는 것까지 많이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저희 휴넷은 도서가 제대로 된 학습이 될 수 있도록 새로운 북러닝을 기획하였습니다. 휴넷의 전문 멘토단이 선정한 도서와 인사이트를 압축한 마이크로 러닝, 그리고 필요에 따라 과제까지 제공해드리는 북러닝, 지금부터 만나보실까요? 휴넷 북러닝은 각 분야의 셀럽, 인플루언서, 전문가들과 함께 꼭 읽어야 할 좋은 도서를 우선으로 선정하고 있고요. 경제 경영, 리더십, 워크 스마트와 같이 분야별 밸런스를 고려해서 더욱 폭넓은 독서 경험을 제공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베스트 과정 중에는 어쩌다 어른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김경일 교수님의 심리 시리즈들이 있었고요. 인상적이었던 북러닝 과정은 무례함의 비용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학습 후기에 갑질이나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 경각심을 갖고 본인 자신부터 실천해 나가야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꽤 계셨던 것 같아요. 휴넷 북러닝은 북멘토의 해설을 분량은 짧고 인사이트는 강렬하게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혼자 읽기에 엄두가 나지 않았던 책이었는데 북멘토의 해설로 쉽게 이해할 수 있었다라는 후기가 종종 올라오곤 합니다. 약 두 시간의 학습으로 도서 한 권을 완독할 뿐만 아니라 폭넓은 해석까지 전달해드리니까 학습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휴넷 북러닝은 미래의 창, 북이십일 등 영향력 있는 출판사들과 생태계를 구축하고 다양한 협업을 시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디오북이나 북라이브와 같이 확장된 형태의 북러닝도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업의 니즈에 따라서 에이치알디 직무, 직급 교육부터 취향 기반의 구독형 북러닝까지 맞춤형 서비스가 가능하고 최근 다양한 기업에서 직급별 또는 직무별 맞춤형 구독으로 학습하는 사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좋은 책은 사람의 인생을 바꾸기도 합니다. 제대로 된 독서 습관을 통해 성장하는 직장인, 지속 성공하는 기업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